고의가 아닌데 길막 됐다 했다 그러면은 좀 봐줘 좀 너그러이.
이제 시작이야.
물류센터?
Five, four, three, two, one.
뭐야? 그냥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들어갈 수 있다. 동시에 킬? 보면 안 되지 씨발. 들키잖아. <laughs> 씨. 아, 이 미친 이거 살 수가 없어. 이거 야간 야간 투시장 켜도 어둡다 야. 아, 여기서 막았어야 돼. 아이. <laughs> 아. 아. 잘 지내? <laughs> 잘 지낼걸. <laughs> 좀, 좀 보존식으로 놔둬야겠다. 어, 여기 있어라. 어, <laughs> 미쳤나 이게. 미쳤나 이게. 이게. 뭐야 이거. 오, 나이스? 개 nice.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나이스, 개 나이스. 아파트? 어, 삼백사 어디다. 어? 이거, 이거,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누가 먹어. 눌러놔. 그래, 그, 그, 이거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명이 계속 뛰어야 돼, 이렇게. 이거 할래? 덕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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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팅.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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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이고, 저런. 아세요? 어, 씨발, 나도 맞네? 아, 병. 파라 집중. 국민아, 수고했다. 들어가. 내가 할게, 이제.
<laughs> 수고했어. 어. 퇴근해 이제. 올 것 같은데? 어, 그러다 죽는다? <laughs> 아이고 저런. 대체 왜 그런 짓을 한 거예요? 야, 나 살려다 내가 너 살려줬다 내가. 그러지 나이스. 휴. 살았다. 아. 아, 좀비 오는 거, 좀비 오는 거 여기서 여기서 막아야 돼. 가면 안 돼. 여기서 막 여기를 막는 거야. 어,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휴. 맵새가 황새 따라가려다 가랑이 찢어지던가? 뭐라더라, 그 속담 있는데. 아, 뭐야 이거 뭐야? 칠월? 이거 칠월 났네? 야, 조져, 조져, 조져. 어, 계단에, 계단에, 계단에 있어. 잡았다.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빨리 좀 들어가, 이 씨발. 아! 아, 아, 이런 씨. 야, 이런 개 같은. 어, 다시 에피소드 일이네.
Six, five,
야, 숨바꼭질이다 이거. 그냥 숨바꼭질.
two, one.
숨을 데가 없잖아 근데 여기. 아닌가? 어, 아씨 깜짝이야. 존나 놀랐네. 아씨. 닫아, 닫아. 어. 좀비한테 진짜. 아, 그 좀비 왜 이렇게 세 딜이. 어... 아, 프레임 드랍 좀 있긴 해 이 맵 지금. 어? 이 새끼야 잡아! 아, 뭐해 저 바보 저 바보 아니야? 야, 너 바로, 바로 잡아야지 뭐해? 아, 나 진짜 이 바보. 너 진짜 진짜 끝낼 수 있었는데 이걸로. 아하, 이거 빛보다 빠른 대신 모르나 진짜. 답답 답답해 진짜. 내가 좀비가 됐으면 바로 인간을 잡아야지 진짜. 아, 와, 이거는 진짜. 아, 아까 그 걔가 잡았으면 잡았어! 잡아! 아, 이런 바보야! 이런 멍청한 새끼! 야, 이 잡아야지, 그지? 아, 야, 너가 바로 그냥 했으면 끝난 건데. 와, 바보, 이 진짜 이 이런 멍청한. 와, 내가 기회를 두 번이나 줬는데 이거를. 아, 자, 링링. 뭔 맵이냐 이거? 맵 괜찮은데? 어. <laughs> 맵 나쁘지 않아요. 어, 괜찮네. 세 번 가자. 이거 왠지. 아씨. 어헐. 다 들어갔다. 일 번, 삼 번. 보여줘. 왼쪽 오른쪽 잘해야 돼. 그렇지. 왼쪽 오른쪽 갔다가 그렇지. 왜 왼쪽 가야지. 왼쪽 가야지. 왼쪽 끝까지 갔다가 오른쪽 갔다가 한번 튕겨 나오면서 가야 돼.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안돼 안돼 안돼. 제발 우리만 아니어라 제발. 어, 다 우리 아니다. 나이스. 헬 게이트? 야. 일로 들어 들어 가자 가자 가자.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해야 돼. 뒤로 뒤로 옆으로 와. 뒤로 와. 샷건을 들고 어떻게 헬 게이트해. 야, 뒤로 오라니까 뒤로. 왼쪽 오른쪽 뒤로 와야지. 오른쪽 뒤로. 아이고 이런 이런.
내가 한번 보여줄게.
<laughs> 총도 트롤 미치도 트롤. 내 말이 그겁니다. 아이고 다 답답해. 운동 많이 된다. <laughs> 야, 너 빠르죠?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이것이. 어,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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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이런 씨. 와, <laughs> 이런 개 같은 경우. 얘들아 나야. 얘들아. 얘들아 나야. 얘들아 나야. <laughs> 나라고. 도와줘 좀.
도와줘. 그렇지, 그렇지. 뒤졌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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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뒤졌네. 야, 이거 얘들아, 일로와, 일로와, 얘들아, 일로와, 얘들아, 일로와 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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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야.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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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있지. 밑으로 가야 돼. 밑으로 가야 돼. 어, 아니야. 밑으로 가면 안 돼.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어. 들어와, 들어와. 우리끼리 막아야 돼. 우리끼리 막아야 돼. 온다, 얘들아. 장전. 얘들아? 전진 조심하면 안 되는데? 그렇지, 컷. 그렇지, 컷. 그렇지, 컷. 그렇지! 이거지!
너무 쉽게 이겼지.
하...
역시 나.
어. 자, 재밌는 맵, 재밌는 맵 나와라. 엄. <laughs> 숙주네. 당구? 아, 시간이 될 때까지 모든 구멍에 좀비를 넣으라고요? 쓰면 어떻게 돼, 이거? 아, 안 써지네?
까비. 까비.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지들끼리 민다, 이 새끼들. 지들끼리 민다. <laughs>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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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laughs> 좀비를, 그, 저기, 포켓볼이네. 포켓볼이네, 포켓볼. 좀비를 저기 안에 넣어도 되는데, 당구공 마냥. 아, 밀어, 밀어. 그렇지. <laughs> 이거, 야, 고작 좀비 세 마리 아니었냐? 어째 들이댔냐? 그렇지. 그렇지, 일로와. <laughs> 일로. 자, 일로와. 일로와. <laughs> 그렇지. 좀. 자, 이거 생존에, 뭐 생존에 달렸네. 그냥 뭐 사, 하나 넣었어, 이제. 자, 무슨 넣느냐가 문제가 아니네. 살아남냐, 안 남냐, 지금. 자, 혼자 남았다. 자, 월드코인님. 아. <laughs> 슬래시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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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저 이러면 여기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가운데로 뭐냐, 거기? 오, 그렇지, 반갑다. 꺼져, 꺼져, 꺼져. 야, 너무 붙지 마. 너무 거기 위까지 올라가지 마. 그렇지, 그렇지. 꺼져. 여기 자, 자, 우리끼리 먹자. 우리끼리 막자. 조심해, 조심해. 한 칸 조심해. 딱 붙으면 잡혀. 살짝, 살짝. 잡히다니까, 바보야. 아이, 멍청한. 아, 아, 제기랄. 제기랄. 월드컵 이번 연도인가? 시간 참 빨라. 내년인가 이번 연도인가? 가자.
자, 모두 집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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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나 이 맵 했, 했었나? 나 이 맵 했었던 것 같기도 하고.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어?
빨리 올라가. 야, 우리 싸우지 말자. 우리 진짜 싸우지 말자. 어, 우리 싸우지 말자. 싸우지 말자. 어. 비켜, 비켜봐. 빨리. 좋아, 싸우지 말자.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이런 이런 맵, 이런 이렇게 배신 배신 이렇게 권장하는 맵에서는 내가 허용할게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맵에서는 트롤로 안 볼게. 저 비매 비매너로 안 볼게. 이런 맵에서는, 이런 컨셉 맵은 이런 컨셉 맵에서는 배신해도 돼. 음, 우리 우리 배신 안 안 해. 뭐야? 누구 떨어졌는데? 아, 씨발, 미친 새끼. 야, 야, 누구야? 어떤 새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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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 미쳤냐? 꼴 좋다. <laughs> 덕후냥님이죠. <laughs> 꼴 좋다. 올라, 올라, 그렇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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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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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될 뻔했네, 씨발. 야, 누구야? 야, 야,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야, 야, 씨발. 야, 야, 이 새끼들아! 야! 개, 이 개, 아, 개. 아, 아니야, 아니야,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야, 두 명이서 뭐 할 수 있겠어? 야, 우리끼리 지금 살았으면 우리 지금 다섯 명 들어가지고 좀비 킬 개꿀 빨고 이십팔 십오 사칠로 행복, 행복해서 킬 따라 할 수 있었는데 지금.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어? 또 이거네? 야, 우리 진짜 하지 말자. 어. 아. 일로 와. <laughs> 일로. 일로 와. 빨리 죽어. 그렇지. 일로 와. 일로 와. 어. 아. 뭐야 이거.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쏘면 안 된다. 쏘리, 쏘리. 아, 씨발, 씨발. 아, 우리 편이었는데 지금 까비. 그래서 아, 이거 몇 개 안 되네? 한 두 마리다. 하나 저기 있고 나머지 하나 어딨어? 우리 쏴줘, 쏴줘, 쏴줘. 또또민이가 <laughs> 해줘. 어, 그렇지. Nice. <laughs> Nice.
Five, four,
아, 아니 딸기핑님 우리 또인데요? 또 듀오인데 우리? 오케이. 가자 가자. 근데 이거 안 올라가면 안 내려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안 내려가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있자 여기 있자 여기 있자. 내려가지 봐봐 내려가지 봐봐. 여기 있으면 되잖아. 왜 내려가야 돼 우리가? 아, 내려가야 되는구나. 알았어. <laughs> 내려가야 되는구나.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쟤 뭐야? 나가지냐 이거? 나가지네 이거? 어? 안 나가지는데? 쟤 어떻게 나갔어? 뭐야? 근데 어떻게 나갔니? 어서오세요? 아 그래, 세 명이면 더 좋지 뭐. 뭐함? <laughs> 뭐하냐? 우리 세 명이나 뚫리면 수치다 수치 진짜. 어? 치욕이야 치욕. 세, 세 명이나 뚫리면은. 맞아, 세 명이서 뭐래? 어차피 맞아, 어차피 인간이 져. 어차피 질 거였어. 어. 일로와. 세 명이서 뭘 할 수 있지? 그래, <laughs> 투항해라 그냥. 투항해. 투항해라 그냥. <laughs> 그렇지.
Nine, eight,
뭐야 이게? 아, 나 농구 존나 못하는데. 아, 잠깐만.
six, five, four.
아. 잠깐. 잠깐. 아니 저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거? 아씨, 안 들어가네. 아니 아니 지랄하네. 아, 한 골. 두 골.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각도 알았어. 각도 각도 알았어. 세 골. 아니 이게 안 들어가진다고? 아 지랄. 네. 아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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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야, 공, 야, 공 내놔, 야, 공 내놔, 야, 야, 공을 가져갔. 야, 방금 봤어요? 추가 공 채갔어. <laughs> 미친 게임 진짜 씨발. 와.
불법 총기. 어우, 좆될 뻔했다, 씨. 꺼져. 아, 지랄. 야, 이거 너무하잖아. 야, 저 저격이잖아. 이게 씨발 너무하잖아. 이거는 야, 야, 저격이잖아 이거. 야, 아 봐줘, 아 봐줘, 아 봐. <laughs> 씨발. 야, 저격 씨발.